성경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찬양팀으로부터 시작해서 또 오늘 처음으로 교회를 나오신 분들, 또 이사 오시면서 교회 등록하시는 분들, 너무나 그리고 보고 싶었던 우리 성도님들을 이 자리에 함께 볼 수 있으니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속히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잠시 영상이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다라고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어떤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누구일까요? 여기에 사용된 제자라는 헬라어는 마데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배우는 자라는 의미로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스도인을 가리킬 때에 사용되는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제자라고 사용되던 단어였습니다. 이 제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신학자들마다 의견이 상반되고 있습니다. 클라크라는 신학자는 세례 요한이 참수를 당하였을 때 그 제자들이 사방으로 흩어져서 세례 요한의 세례를 전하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을 보면 우리는 세례 요한의 세례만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가 그것을 근본으로 하여서 이야기를 하신 신학자가 있습니다. 또 다른 신학자인 브루스는 본문 일 절에 기록된 아볼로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아볼로의 제자다. 뜬금없이 오늘 본문에 아볼로가 기록되진 않았을 것이다. 아볼로가 기록된 이유는 이 제자들이 아볼로의 제자이기 때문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두 신학자들의 어떤 제자냐에 대한 의견들은 상반되지만 공통된 의견은 이들이 성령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어떤 제자들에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질문을 하자 그들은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즉 성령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하는 자들 혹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누가 길을 가다가 우리가 복음을 전도할 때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혹은 우리 자녀가 엄마, 아빠, 성부 하나님이 누구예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야. 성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야. 그는 우리의 아버지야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자녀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성자 예수님은 누구예요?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다는데 우리에게 오신 성자 예수님은 누구예요? 라고 질문을 해도 우리는 담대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아들아, 혹은 딸아, 혹은 이웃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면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신 하나님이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삶을 사시면서 우리에게 하늘의 복음을 전하여 주셨고, 예수님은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질병에 걸렸을 때, 귀신 들렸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고치시고 그곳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셔. 그것뿐만이 아니야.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이셔. 십자가를 지신 것뿐만 아니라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 그리고 우리에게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셔 라고 우리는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묻습니다. 어? 성령으로 잉태되셨다고요? 그러면 성령님은 누구세요? 라고 질문을 할 때 우리는 성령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잘못 설명할 때가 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이웃들이 성령님이 누구예요? 라고 물었었을 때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사실 오늘날에도 성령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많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한 다양한 오해 중에 가장 많은 오해를 하는 부분은 성령 하나님을 어떤 파워나 권능이나 아니면 메신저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살펴볼 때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능력, 그 능력 자체가 성령이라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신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자들은 성령을 어떤 힘, 능력, 파워, 어떤 매개체라고 오해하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 이 장의 마가의 다락방 성령 강림에 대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곳을 보면 성령 하나님이 불같이 임하고 바람처럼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방언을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 인간의 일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 세상에 일어날 수 없는 일들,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며 모든 사람들이 크게 놀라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보아도 사도들이 사마리아에서 성령 세례를 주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한 사람도 성령의 내림을 받은 적이 없다. 성령 하나님이 아직까지 그들과 함께 하신 적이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기로 한 성령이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어떤 메신저나 능력의 매개체나 물건으로 오해합니다. 이후 사도들이 성령 받기를 기도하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놀라운 역사를 본 그 마을에 있는 마술사 시몬이 사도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주섬주섬 자기가 모아둔 돈을 꺼내며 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행하였던 권능, 그 능력, 그 힘을 나에게 주세요. 돈을 주고 사려고 합니다. 왜요? 성령 하나님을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어떤 힘이나 물건이나 매개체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주고 성령님을 사려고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성령 하나님을 비슷하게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술사 시몬처럼 우리는 성령을 소유하려고, 나의 것이 되게 하려고 성령을 주옵소서, 주님 성령을 주옵소서라고 다소 잘못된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실까요? 언제부터 기록되어 있었고 언제부터 등장하셨으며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씩 알아가길 소망합니다. 구약성경 삼십구 권, 서른아홉 권에서 성령이란 단어는 총 일곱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은 숫자입니다.
첫 언급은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은 열왕들의 이야기에서만 등장하셨을까요? 그전에는 없었던 분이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성령이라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성령이라는 단어 대신에 하나님의 영 혹은 여호와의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영은, 성령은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사기 삼 장 십 절에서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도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서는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기록된 것처럼 성령님을 하나님의 영이다, 여호와의 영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에서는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표현되어 있고 수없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결코 성령 하나님은 어떤 힘이나 권능이나 능력처럼 주고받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신약에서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겠습니까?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성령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온 땅에 흩어진 언어들을 하나로 모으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하신 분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비길 것이다. 하늘에 우리의 이름을 새길 것이다. 이 탑을 하늘에 닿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 앞에 교만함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탑을 보시고 인간들의 행위를 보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모든 인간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시고 흩어버리셨습니다. 언어만이 흩어진 것이 아니라 민족들이 흩어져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 이 언어와 민족을 하나로 모으겠습니까? 아무도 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아무리 좋은 번역기가 있다 할지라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번역기가 좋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학교에 가서 이솔 선생님이 뭐라고 질문하는데 잘 못 알아들을 때 번역기로 입에 갖다 대면 다 번역이 돼서 아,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번역기는 참 좋은 물건이긴 하지만 그 번역기 때문에 우리가 언어가 하나 되고 민족이 하나 되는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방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방언은 각자 태어난 곳에서 듣는 난곳 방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 아래에서 흩어졌던 모든 언어가 하나가 되었고 흩어졌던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인과 유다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고 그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떤 힘이나 능력이나 권능의 매개체가 아니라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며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인도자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 성령으로 기록된 것 외에도 성경의 또 다른 표현으로 기록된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영상에서 보았듯 히브리어 루아흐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루아흐라는 단어는 생기, 바람, 호흡 이러한 의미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번역서인 한글 성경을 볼 때 성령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고 바람, 생기 혹은 호흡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서 우리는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루하흐라는 것은 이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단어인데 창세기 이 장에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사용되었습니다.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라는 그 문장에서 생기가 바로 루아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인간을 창조하자라고 하셔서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우리 안에 임재하고 계십니다. 언제부터요? 우리가 생명을 얻는 그 순간부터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셨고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류는, 생명을 가지고 호흡을 하는 모든 인류는 하나님께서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호흡하는 순간순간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그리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함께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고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더욱 자세하게 이 부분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애굽의 왕 바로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라 라고 말합니다. 어떤 메시지였습니까? 바로에게 내게 예배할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되찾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고아처럼 내어 두신, 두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 내 딸, 내 자녀를 나의 품으로 다시 되찾겠다라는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사단이 우리를 끈질기게 붙들고 있는 것처럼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놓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애굽을 심판하십니다. 열 가지의 심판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심판인 장자의 죽음이라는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내고 계십니다.
거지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나왔습니까? 애굽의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거지처럼 나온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땅에 좋은 것들, 금과 은과 보화들을 들고 나왔다고 말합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애굽에 있는 좋은 것들을 들고 약속의 땅으로 룰루랄라 하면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고난이 다가오는 것처럼 그들에게도 고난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자 아주 엄청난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바로의 마음이 변하여 히브리인들을 모조리 죽이고 사로잡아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무기라고 불리는 전차와 마차와 기병들이 이미 앞서간 히브리 사람들을 붙잡기 위해 열심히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뒤를 돌아보니 엄청난 이 모래 폭풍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그 거대한 문제가 다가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두렵고 떨립니다. 무섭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지나가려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피해갈 수 없는 상황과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홍해라는 바다 앞에 멈춰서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 히브리인들이 홍해 앞에 서게 됩니다. 뒤를 돌아보면 애굽의 기병들이 쫓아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네가 가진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리켜라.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홍해가 갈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홍해가 어떻게 갈라집니까? 성경에서는 동풍이 밤낮으로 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바람이 불어서 홍해가 갈라지고 바다에 장벽이 생기고 마른 땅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건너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쫓아오는 애굽의 군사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두 홍해 안에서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애굽 사람들에게 일어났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동풍이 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더 이상 불지 않아서 바다의 장벽들이 흩어져서 사람들을 다 감싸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 이 동풍은 루아흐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그 문제의 현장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문제의 바다가 열렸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 간구해야만 합니다. 오늘날에도 너무나 큰 바람들이 붑니다. 산들산들 부는 산들바람에서부터 시작하여 태풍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바람들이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태풍이 어떤 것이었을까 검색해보니 한반도, 한반도 크기의 오십 배가 되는 태풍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엄청난 태풍이 바람이 한번 휙 불면 칠백 미터까지 일 초에 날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일 초에 칠백 미터를 날아갈 수 있는 이 거대한 바람, 그 바람이 오늘날에도 불고 있지만 홍해는 갈라지지 않습니다. 왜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 바람에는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바람에 임재하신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면 우리의 흐르는 땀을 잠시나마 시원하게 해줄 산들 바람에도 모든 나라가 뒤집어지고 민족이 엎어질 줄 믿습니다. 왜요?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홍해와 같은 어려운 문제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까? 홍해와 애굽의 군대가 우리를 뒤쫓는 것처럼 앞으로도 뒤로도 좌우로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속하여 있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간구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구하고 구하여야 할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힘이나 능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이 아니라 선물만을 탁 받고 좋아하고 하하하 하면서 선물만을 가지고 나갈 때는 참 어리석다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하여야만 선물도 받을 수 있고 그보다 더 큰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문제 해결하는 힘과 능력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간구하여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저 홍해와 같은 문제들을 찢어버리실 줄 믿습니다. 이 홍해와 같은 바다가 찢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바다를 밟고 건너갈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왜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문제 해결에 힘을 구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 그분을, 하나님 그분을 간구하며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분께 우리를 내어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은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결코 단순한 힘이나 능력이나 파워 같은 물체도 물건도 아닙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시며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고 그분과 그분은 무한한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성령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우리 타우랑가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타우랑가 샘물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의